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두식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임야 중에서도 왕중왕이라고 이름 붙여도 부끄럽지 않은 매물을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선 위성지도상에 밭과 임야의 모양과 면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밭이 1358평이고 임야가 11,760평, 두 필지 합쳐서 총 13,118평입니다. 13,000평이 넘는 임야와 밭이 되겠습니다. 이 임야의 경사도가 10에서 15도 정도인데 지목은 임야이지만 현재 밭으로 사용 중인 면적도 약 3,000여 평 있습니다. 기존의 밭 한 필지와 포함을 하면은 실제 밭으로 사용 중인 면적이 4, 5천 평 정도 됩니다. 이제 드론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영상에 보시는 대로 5m 정도의 아스콘 포장도로를 접해 있습니다. 인허가에 관련된 도로 조건이 확실한 매물입니다. 앞쪽에 도로 앞쪽으로 보이는 쪽이 밭이고 우측 요 창고가 있는 우측 뒤쪽으로가 임야가 되겠습니다. 거주가 가능한 고급 농막 한 동과 지하수 관정도 있고 간이 창고 한 동과 하우스식 창고 한 동을 포함해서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. 이 표시를 해드리고 있는 쪽이 임야 쪽입니다. 이 영상에도 일부 나왔지만 밭이 2, 3천 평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접근성을 말씀드리면 청주에서 상주간 고속도로가 요 고속도로 안에 있는 화서 IC가 차량으로 한 15분 정도 거리, 크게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. 현재 이곳은 포도 주산지로서 테마농원으로도 제격입니다. 숙박, 체험시설을 동시에 운영해 보는 것도 고민해 볼 이유가 충분합니다. 현재 이 매물은 상주시 모서면 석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
요 현재 드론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것이 거주 가능한 농막시설입니다. 아주 고급스럽게 지어 놓았죠. 왼쪽에 요 파랑색 하우스식 창고도 보이고요. 현재 요 보여드리는 쪽이 출입구 쪽입니다. 밭 안에 있는 시설이고 지하 관정도 밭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별도로 임야 안에도 창고시설 한 동이 있습니다. 밭은 별도로 해서 임야만 매도도 가능하시다고 지주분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뒤쪽 표시해 드리는 쪽이 임야 안에 지어진 창고시설이고요. 요 농막과 파랑색 하우스 시설은 밭에 요 설치된 농막 시설과 하우스 시설이 되겠습니다. 현재 임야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임야 안에는 두릅농사 1500평, 밤나무밭 1200평, 요 임업 경영체 등록을 완료해서 작년에도 직불금을 수령을 했다고 합니다. 오른쪽에 요 임야 내의 창고도 보셨죠. 뭐 경사도가 10에서 15도인데 밭을 2, 3천 평 지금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고, 추가로 밭을 만들 수 있는 여분 면적도 상당히 많습니다. 2, 3천 평 정도 밭으로 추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임야입니다. 요 임야이지만 밭으로 경작 중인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해발 한 200에서 300m 지대이고, 특히 포도농사로 유명한 상주시 모서면입니다. 모서면 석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현재 요 밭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농막과 창고, 관정시설이 밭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요 보여드리는 쪽은 임야 안에 있는 창고입니다.
밭과 임야를 합쳐서 관리지역이 3348평 포함되어 있어 관광농원 등으로 인허가도 가능하고 다른 개발행위도 관리지역이 3300평 이상이 되니까 가능합니다. 특히 이 도로 노폭이 5m 도로니까 개발행위 허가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관광농원도 도로폭이 최하 4m는 넘어야 인허가가 가능하죠. 현재 보여드리는 영상이 밭에 설치되어 있는 지하 관정시설입니다. 매물 왼쪽 맨 끝에 지하 관정시설이 있습니다. 현재 보여드리는 쪽은 밭입니다. 밭이 1358평이죠. 자, 이제 제가 매물 입구, 출입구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보시는 대로 요 아스콘 포장도로를 잘 접해 있죠. 그래서 개발행위는 도로 관계로 인해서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요 녹색 하우스식 농자재 보관 창고인데요. 평수로는 한 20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요 정면에 보이는 농막시설입니다. 현재 이 매물은 지대가 높아서 하루 내내 햇빛이 잘 들어오는 양지 바른 곳입니다. 아주 농막시설을 고급스럽게 잘 지어놨는데 거주도 가능합니다. 내부를 간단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
요 주방시설도 되어 있고요. 요 편백나무로 내부를 마감한 것 같습니다. 요 내부 복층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요 2층으로 올라가면은 요 다락방이 있습니다. 뭐 2층에도 충분히 휴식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농막시설은 간단히 둘러봤고요. 이 매물의 매매 가격은 밭 1358평과 임야 11,760평 합쳐서 총 13,118평에 부대시설 모두 포함하여 4억 5천만 원입니다. 금액이 벅차시다면 밭은 제외하고 임야만 분리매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흥정도 좀 될 것 같습니다. 올해 6월부터는 산을 가지고 있는 전문 임업인에 한해 카페하고 음식점, 숙박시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통상 임야의 가격평가 기준은 면적 대비 가용할 수 있는 면적이 어느 정도인가가 가격을 좌우한다고 봅니다. 경사도 10에서 15도의 임야가 흔치 않습니다. 이 매물은 임야 안에 실경작 면적이 3000평 이상 정도 되는 아주 품질이 좋은 그런 임야입니다. 임야 안에 창고도 있고 현재 영상에 보시다시피 밭도 있습니다. 밭 위쪽으로는 현재 요 밤나무를 심어놓은 모습이 보이죠. 두릅밭이 1500평, 밤나무밭이 1200평, 임업경영체에 등록이 되어 작년에 임업직불금을 수령을 했다고 합니다. 현재 요 두릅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 임야는 뭐 입지 조건이 좋아서 여러 가지 구상이 가능한 그런 매물입니다. 밭과 임야를 합쳐서 13,000평이 넘으니까 뭐 웬만한 그런 사업 구상 목적으로는 면적이 적질 않습니다. 지대가 높아서 자연 조망권도 아주 좋습니다.
현재 이 모서면 쪽에 포도밭으로 나와 있는 매물들이 10만원 이하짜리는 없습니다. 평당. 예를 들어서 5,000평에서 7,000평 정도 밭을 만든다면은 농지로 계산할 때 5억에서 7억 정도 되죠. 그다가 기반 시설이 지하수 관정부터 농막, 창고까지 완비되어 있으니까 가격 메리트가 분명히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뭐 임야지만 현재 뭐 밭이나 다름없습니다. 요 현재 보시는 쪽이 추가로 밭으로 만들 수 있는 요 왕경사지가 있는 부분입니다. 추가로 뭐 대강 2, 3천 평 정도는 추가로 밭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경사도가 한 10에서 15도 임야라서 약간 경사진 밭으로 보시면 됩니다. 요 진달래가 지금 피기 시작했는데 제가 영상을 찍은 지가 한 열흘이 조금 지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은 진달래가 만개를 해서 아주 활짝 펴 있겠죠. 요 반대편 임야 경계선 사이로 철선 그물망을 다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. 그래서 뭐 요 동물이 들어오는 것도 막을 수가 있고, 요 경계도 확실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고, 임야 경계선 끝까지 철책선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현재 여기서부터는 산책로로 활용하면 아주 딱입니다. 여기는 현재 그 경사가 약간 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여기서부터는 자연솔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제가 진달래가 이제 막 피려고 할 때 찍은 영상이라서 지나가는 쪽에 진달래 있는 쪽으로 한 컷 촬영을 해봤습니다.
이 임야에는 돌도 없고 흙살이 아주 좋습니다. 임산물 생산하기가 아주 좋은 도심입니다. 임야 끝에서 끝까지가 한 400m 정도 거리가 되니까요. 요 임야 지금 이제 끝부분 쪽으로 제가 가고 있는데 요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산책할 자리로는 아주 좋습니다. 요 임야 끝자락 부분으로 자연소리 아주 많이 보여서 요 시간 나실 때 산책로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은 장소가 되겠습니다. 피톤치드로 자연 힐링도 하시고 요 자연 힐링 장소를 따로 찾을 필요가 없는 곳입니다. 거의 제가 임야 지금 막바지 부분까지 왔습니다. 임야의 시작점에서 끝까지가 거의 한 400m 정도 거리가 되니까요. 왔다 갔다 해도 1km 정도 도보로 운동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임야 거의 끝부분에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는 사방이 환하게 트여 있어 자연 조망권이 아주 좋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원두막식 정자를 하나 지어 놓고 쉼터로 사용하면 아주 좋을 자리입니다. 사방이 다 트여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. 여기도 지금 철성 그물망이 우측에 보이는데요. 경계선에 철성 그물망을 다 치워 놓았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또 다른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